네, 안녕하세요. 열라빠른달팽이입니다. 아이고, 예. 러닝, 예, 오늘 7.8km 정도, 예, 뛰었네요. 와가지고 샤워하고 밥 먹으니까 밥이 꿀맛이네요. 예. 예, 잠깐 그 회사 선배한테 전화가 와서 <laughs> 녹화 도중에 또 컷 돼가지고, 예, 지금 다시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 예, 재밌네요. 진짜 이 러닝 이거 하다 보니까 이 기록이 계속 갱신이 되고 또 갱신되는 그런 숫자들이 이렇게 눈에 보이니까, 야, 이게 좀, 예, 플라시보 효과, 예, 오늘 저기 그 신성역에 계시는, 예, 종원 형님께서, 예, 잘, 예, 그 솔루션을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아, 그, 예, 플라시보 효과 그게 생각이 안 나가지고 오늘 시너지라고 제가 이야기했습니다. <laughs> 아우, 무식해. 아유, 아무튼, 예, 오늘, 예, 약속드린 대로 내 여자친구는 스시녀입니다. 제6탄 이야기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운명의 사건이 벌어졌다라고 5부 마지막을 그렇게 마감을 하면서 끝냈습니다. 그 운명의 사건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런 사건이 아니라, 예, 눈이, 폭설이 나가사키에 10년 만에 내렸습니다. 예, 그래서 고속도로, 철도 전부 다 스톱이 돼버렸습니다. 예, 저는 다음날 월요일날 출근을 해야 되는데, 예, 집으로 못 돌아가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커졌습니다. 그래도 사람들은 혹시라도 도로는 안 되더라도 철도는 괜찮을 것 같다라는, 괜찮겠지라는 막연한 기대감으로 그 눈발이 날리는 나가사키역에 아주 긴 행렬을 만들면서 혹시라도 모르는 기대감을 가지고 기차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제가 대충 기억이 나는데요. 오후 5시쯤이었을 겁니다. 그 중간중간에 역무원은 계속 나와가지고, 현재 많은 눈으로 열차 운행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선로가 운행이 가능한지, 예, 알아보고 있는 중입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뭐 이런 이야기를 주기적으로 나와서 이렇게 확성기를 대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아까 저기 이야기를 조금 하다가 그 5부에서 이야기를 했다가 조금 안 한 부분이, 제가 밥을 먹으러 갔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침에 그 밥 먹으러 갔을 때 그게 그 출발하던 열차가 한 대가 있었습니다. 한 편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게 마지막 열차였습니다. 예, 근데 뭐 제가 좀 안일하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일본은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안전에 대해서는 굉장히 엄격합니다. 예, 우리나라에 비해서. 뭐 아니다라고 부정하시는 분도 계시겠죠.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그랬습니다. 우리나라는 뭐 어떻게든 한번 가보다가 안 되면은 뭐 수도하자, 뭐 돌아오자 이런 생각이 좀 강하고, 일본은 그 나라 국민의 어떤 국민성, 뭐 이건 좋다 나쁘다로 구분 지을 그런 문제가 아니라요. 신중하고 굉장히 조심스럽습니다. 특히 자연재해 앞에서는요. 예. 이것은 조금 우리나라가 조금 배워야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예, 각설하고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그 마지막 열차를 놓치고 결국에는 그날 출발하는 열차를 모두 다 놓쳐버렸습니다. 눈앞이 깜깜했습니다. 저 그때 회사 들어간 지 1년 조금 넘었을 때였는데, 별 생각이 다 들더군요. 회사 잘리나? 어떻게 하지? 회사 잘리면 뭐하지? 아씨, 할 거 없는데. 내 불러주는 데도 없는데. 이제 나이 들어가지고 일할 수 있는 것도 별로 없는데, 예, 진짜 별 생각이 다 들었습니다. 예, 결국에는 이런 상황과 사실을 회사에 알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국제전화를 걸었습니다. 제일 첫 번째, 저희 회사 총무부 이사한테 전화를 걸었습니다. 자초지종 설명하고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그냥 조심해서 오라라고 아주 단순한 대답만 있었습니다. 불길한 예감이 조금 들었습니다. 사실은 그때, 아, 돌아가면 이제 잘리겠구나, 얼마 안, 예. 그래서 실업급여 좀 받고, 좀 놀지, 이런 생각을 사실은 했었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그 당시 때 모시고 다녔던 사장님한테도 전화를 했고요. 당시 사장님은 혼자서도 운전이 가능하신 분이셔서, 물론 저를 뭐 안심시키려고 그러셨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자초지종을 제가 상세히 설명을 드렸고, 이러이러한 상황이 돼가지고 지금 한국으로 바로 못 돌아가게 됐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예, 사장님은 하여튼 조심해서 오라는 그런 말씀을 남겼고요. 예, 이제 멘붕이 왔습니다, 사실은. 예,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가지고 멘붕이 왔습니다. 그런데도 제 여자친구 미유키 씨는 불편한 몸인데도 불구하고 제 곁을 떠나지 않고 꽁꽁 언 손으로 혹시라도 제가 춥지 않을까 저의 손을 계속 마사지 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냥 집에 가는 게 좋을 것 같다고, 계속 이렇게 있으면은 미유키 씨도 몸살 날 것 같다면서 감기 걸려서 몸살 나니까 그냥 집에 들어가 있고 내가 수시로 계속 전화로 연락을 하겠다. 예, 그렇게 남기고 그녀를 먼저 택시를 태워서 집으로 보냈습니다. 오후 5시가 되어서 이제 열차 운행이 중단이 됐다라는 마지막 알림을 그 역무원께서 알리고, 예, 나가사키역은 이제 폐쇄가 됐습니다. 그래도 혹시라도 모르는 기대감을 가지고 또 몇몇 분들은 그 역 앞에 있는, 역 옆에 있는 대합실이 우리나라처럼 그렇게 크지가 않더라고요. 진짜 편의점, 예, 동네 편의점보다 조금 더 큰 정도, 예, 뭐 진짜 한 50명, 60명 정도, 예, 앉으면 그냥 꽉 차는 그런 아주 좁은 공간이었는데, 예, 히터도 제대로 틀어주지도 않아 가지고 되게 추웠던 기억이 나네요. 그때 옷도 되게 좀 부실하게 좀 입고 가가지고, 그래도 다행인 것은, 예, 제가 그때, 예, 다운파카를 입고 가가지고 그나마 좀 견딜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8시가 되니까요. 저녁 8시가 되니까요. 예, 그 대기실도 문을, 저 대합실도 문을 닫는 겁니다. 가게 그 안에서 장사하시는 분들 퇴근해야 된다고. 이거 진짜 무슨 개떡 같은 일이죠. 예, 그래가지고 쫓겨났습니다. 대합실에서. 야, 진짜 이거 오도 가도 못하는 상황이 돼가지고, 예, 제가 전화를 했습니다. 이제 좀 이러이러한 상황이니까 호텔방을 조금 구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부탁을 하니, 예, 그녀는 필사적으로 전화를 했던 것 같습니다. 대부분 그날 호텔이 호텔스닷컴이라든지 그 호텔 그 예약하는 사이트 있죠. 예, 거기 들어가서 보니까 대부분 다, 대부분이 아니죠. 거의 99%, 예, 99% 이상이 다 빈방이 없었습니다. 그렇죠. 나가사키 그날 갇혔던 관광객이 제가 그날 나가사키 뉴스로 전해 들은 거에 의하면은, 예, 그날 나가사키를 나가지 못했던 관광객이 약 12,000명, 어마어마하죠. 그렇죠? 예, 그런 분들이 어디 다 있겠습니까? 그렇죠? 다 나가사키 그 호텔에 다 머물러야 되지 않습니까? 예, 근데 그녀는 그런 저를 안심시키기 위해서 이곳저곳을 계속 전화를 돌려서, 예, 아주 힘들게 한 군데를 발견을 해서 그 호텔로 가라고 했습니다. 차는 안 다니니까.
호텔 주소를 가르쳐주고 구글맵에 의존한 채, 예, 걸어갔습니다. 처음 갔던 도시를 그냥 구글맵 하나를 보고, 예, 찾아서 갔습니다. 그 전에 혹시라도 하는 마음에 이곳저곳 호텔을 갔다가 계속 들락날락 거려봤는데, 예, 결과는, 예, 역시나였습니다. 방은 없었고 만실이었고 또 있다고 하더라도 저 혼자 잘 수 있는 그런 방은 없었습니다. 예, 그래서 가족들이 있는 사람들에게 우선적으로 배정을 해주었고요. 예, 그래서 예, 거의 자포자기하고 있는 상태에서 그녀가, 예, 그런 기쁜 희소식을 저에게 전해주었습니다. 전화를 하면서도 그녀는 계속 울고 있었습니다. 날씨가 이렇게 돼버려서 너무너무 죄송하다고, 당신이 한국으로 돌아갈 수 없게 돼버린 거 다 본인 탓 같다면서 계속 울먹이면서 저에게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저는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날씨가 미유키 씨 탓은 아니잖아요. 뭐 눈이 올 수도 있고 비가 올 수도 있고, 예. 뭐 그리고 회사에도 지금 상황에 대해서 잘 설명하고 이야기를 했다. 일단 이 난관을 극복하는데 그냥 지금 포커스를 맞추자, 최선을 다하자, 그렇게 다독거리고, 예, 그녀를 어르고 달래주었습니다. 예, 그래서 그녀가 예약해줬던 호텔에 가서, 예, 몸을 좀 녹였습니다. 아, 배도 엄청 고팠습니다 그때. 예, 편의점 가니까요 <laughs> 삼각김밥이 하나도 없는 겁니다 진짜. 예, 그 호텔에서 머무르시는 분들이 아마 다 사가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배 채울 게 별로 없어가지고요. 빵, 김밥 뭐 이렇게 배 채울 만한 이런 컵라면 이런 거나 진짜 진열대에 하나도 없었습니다 진짜. 그래서 뭐로 배 채웠냐면요, <laughs> 그 맥주 안주 있죠. 그 뭐 땅콩하고 뭐 오징어 있죠. 이런 걸로 배를 채웠습니다. 호텔 방에 혼자 앉아서 하염없이 내리는 눈이 내리는 창가를 보면서, 아, 이거 씨 진짜 내일 또 돌아갈 수 있을라나라는 또 불안감을 가지면서, 예, 맥주를 꿀꺽꿀꺽 꿀꺽 꿀꺽 마시고 있었습니다. 예, 그렇게 뭐 자는 것도 아니고 안 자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잠이 들어서 그 다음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그 다음날 아침이 밝았고 다시 저는 기차를 타기 위해서 역으로 갔습니다. 그 전날, 그쵸. 열차 운행이 중단된 그 첫날, 비행기표 같은 경우는 제가 부산에 있는 제 친한 동생한테 전화를 걸어 일정을 갖다가 월요일로 변경을 좀 해달라고 요청을 하니, 예, 흔쾌히 해주겠다라고 그 친구가 이야기를 해주더군요. 예. 평소 때 인간관계 잘했다는 <laughs> 생각 그때 탁 들었습니다. 예. 창희야 고마워. 그때 진짜 고마웠어. <laughs> 예, 실명을 밝혔습니다. 예. 근데 뭐 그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뭐 이렇게 별 상황이 다르지는 않았고요. 열차는 또 언제 또 운행을 개시할지 모르는 그런 안개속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약간 희소식 같은 게 여기저기서 좀 들려왔습니다. 한국 관광객들 사이에서 그런 이야기가 나오던데요. 나가사키에서는 이제 열차가 출발을 못하고 있는데, 히젠 야마구치라는, 그러니까 굳이 이제 경부선으로만 이야기하면 저희 부산에서 가면은 삼랑진 되겠네요. 경전선하고 경부선하고 이렇게 합치는 곳, 예, 분기점이죠, 그죠? 뭐 그런 곳입니다. 뭐 큐슈선하고 뭐 어디 선하고 이렇게 만나는 곳인데, 히젠 야마구치에서 후쿠오카까지 가는 기차는 정상적으로 운행을 한다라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근데 히젠 야마구치까지는 눈이 안 오면은 한 1시간 정도 걸리는데, 눈이 오면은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장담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인데, 일단은 고속도로 통행은 안 되는데 국도는 통행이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또 그녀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예, 그녀가 택시비에 보태서 쓰라고 저에게 거금 1만 엔을 줬습니다. 처음 만나가지고, 처음 만난 남자야, 그 한국 사람한테요. 제가 그때 그 딱 돈을 받고 느꼈습니다. 결심했습니다. 아, 진짜 내가 이 여자 놓치면 내가 평생 후회한다. 바가지 긁히더라도, 예, 뭐 <laughs> 결혼해서 부부싸움을 하더라도, 예, 어떤 난관이 있더라도 나는 이 여자하고 무조건 결혼해야겠다는 그런 확신이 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감사하게 그 돈을 받고 제가 미유키 씨가 다음에 한국에 오면은 이 돈을 제가 꼭 갚아드리도록 하겠다. 감사히 잘 받겠다 해가지고 그 돈과 제가 가지고 있었던 비상금, 제가 그때 당시 2만 엔 정도 있었습니다. 비상금이. 예, 그리고 한국 사람 두 사람과 해가지고 한 사람당 10,000엔씩 내서 일단 히젠 야마구치까지 택시를 타고 일단은 모험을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진짜 가는데요. 어디가 어딘지를 모르잖아요. 일단 그렇죠? 외국인데 택시까지 탔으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막 꼬불꼬불한 길을 계속 가는 겁니다. 가니까 뭐 시골도 나왔다가 뭐 이렇게, 예, 하여튼 <laughs> 그 당시 때 큐슈 남부 지역 진짜 제대로 구경했습니다. 예. 아, 여기 진짜 이름 모를 마을로 지나가 가지고 여기저기 또 언덕길도 넘었다가 또 내리막길 내려오다가 또 택시가 몇 바퀴 굴렀습니다. 이렇게 휙 돌아가지고, 예, 시끄러운 적도 몇 번 있었고요. 예, 그래가지고 엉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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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 그 택시가, 예, 약 한 3시간 10분여 만에 <clears throat> 히젠 야마구치 역이라는 곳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요금이 약 42만 원 정도 나왔고요. <laughs> 3명 탔거든요. 예, 3명 탔는데 돈이 조금 모자라죠. 그래서 제가 한국 사람 두 사람 태울 때 저는 이제 급하니까 그렇죠. 한 사람을 더 태울 때까지 제가 기다릴 시간이 없었습니다. 여기서 제가 조금 이야기를 더 드리면요. 만약에 제가 그때 돈 1만 원 아낀다고 한국 사람 한 사람 더 픽업하려고 기다렸다면요. 저 그날도 못 돌아갔습니다. 타이밍 있지 않습니까? 제가 히젠 야마구치에 딱 도착해가지고 택시 기사님한테 이제 요금 지불하고 역 창구에서 티켓을 발매를 하고 딱 플랫폼으로 내려가니까 그때 후쿠오카행 기차가 들어오는 겁니다. 야, 근데 그 기차가요, 또 그날 또 마지막 그러니까 후쿠오카 가는 기차가 그 열차가 마지막이었다고 합니다. 아, 근데 진짜 그 어른들이 예전에 그런 이야기를 참 많이 해서 저는 에이, 설마 설마 그랬는데 진짜 인생은 운칠기삼인 것 같습니다. 운이 70% 80%고 나머지는 자기 재능이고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각설하고 하여튼, 예, 기차를 타고 가는데, 예, 기차는 진짜 콩나물 시루였습니다. 입석이었습니다. 아, 진짜 만석이었습니다. 그래도 한국으로 돌아갈 수 있다라는 안도감 때문에 긴장이 조금씩 조금씩 이게 풀어져서 잠이 살짝 왔습니다. 예, 어느덧 기차는 후쿠오카 하카다역에 도착을 했고요. 근데 후쿠오카는요, 눈이 하나도 안 내린 거 있죠. 아, 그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뭐 물론 큐슈라는 그 섬이 경상남북도 합친 것보다는 좀 되나요? 경상남북도 합친 것보다는 더 크네요. 예. 하여튼, 예, 후쿠오카는 진짜 눈이 하나도 안 왔더라고요. 아이고, 그래가지고 무사히 후쿠오카 도착해가지고 그날 7시 30분 비행기입니까? 40분 비행기입니까?
타고 한국에 무사히, 부산에 무사히 도착할 수 있었고, 후쿠오카 공항에서 그녀에게 전화를 걸어 안심을 시켰습니다. 공항에 무사히 도착했고 출국 수속도 다 마쳤고 비행기만 타면 된다. 예, 비행기는 지금 물어보니까 뜨고 내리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 라고 그녀를 안심시키니 그녀는 계속 울기만 하였습니다. 참 착하죠? 저희 아내. 예, 정말 착합니다, 진짜. 예. 지금도 저밖에 모릅니다. 예. 네, 자랑입니다. <laughs> 예, 진짜 저밖에 모릅니다. 예. 항상 아침에, 예, 뭐 아침이 아니더라도 제가 출근할 때 항상 저에게 해주는 말, 오늘도 안전운전하시고, 예, 과속하지 마시고 속도 너무 많이 내지 마시고 항상 안전운전에 주의하시고 일하세요 라고 항상 저에게 공손하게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며 배웅을 해줍니다. 이런 아내 제가 잘해야겠죠? 예, 그렇게 저는 무사히 부산으로 돌아와서 일상으로 복귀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내 여자친구는 스시녀입니다. 제6화 오늘은 여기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15분 안에 끊으려고 했는데 오늘도 거의 롱테이크 20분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제 이야기, 저희 이야기 항상 재미있게 들어주시고 응원 댓글 많이 달아주시는 애청자, 구독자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좀 재미있게 해보려고 하는데 항상 좀 영상 올리고 나면 좀 아쉬운 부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항상 봐주시는 여러분들이 계셔서 제가 용기 내고 힘내서 더 열심히 촬영을 하는 건지 촬영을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예, 열라빠른달팽이 내 여자친구는 스시녀입니다. 제6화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을 맺고 밤이 많이 깊었습니다. 안녕히 주무시고 벚꽃이 피었더군요. 예, 오늘 저희 항상 가는 데가 있습니다. 예, 저희 항상 가는 데가 있는데 벚꽃이 피어 있더군요. 예, 올해도 어김없이 그놈이 제일 먼저 피어 있었습니다. 예, 머지않아 꽃이 만발하는 그런 아름다운 봄이 오겠죠. 그렇죠? 여러분 마음도 지금 봄입니까? 예, 얼른 이 코로나가 종식이 되어서 여러분 마음에도 꽃들이 만발하는 아름다운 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열라빠른달팽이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좋은 꿈 꾸십시오. 감사합니다.